쓸쓸한 내 인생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 구독 구독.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모, 모스버거 알지? 모스버거. 거기서 내가 뭐, 뭐 샀냐면은 뭐, 모스버거에서 짠! 이게 뭐, 모스버거에서 이게 뭐냐면은 도, 돈가스 치즈버거야. 돈가스 치즈버거. 돈가스 치즈버거. 이거 햄버거, 햄버거만 단품으로 삼천구백 원 주고 샀거든? 모스버거 돈, 돈가스 치즈버거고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게 세트로 살면, 세트로 살려면 육천오백 원이야. 너무 비싸잖아. 아. 세, 세트로 사면은 콜라랑 감자튀김 이렇게 같이 주잖아. 근데 굳이 콜라랑 감자튀김 같이 해서 육천오백 원 주고 사면 너무 비싸가지고 세트로 안 사고 그냥 이거 돈가스 치즈버거 단품으로 삼천구백 원 주고 샀어. 삼천구백 원. 이게 저 안에 돈가스가 들어있어. 짠, 짠. 돈가스 치즈버거인데 안에, 안에 이게 돈가스, 안에 돈가스 들어있어, 돈가스. 안에 저 이게 봄, 지금 안에 돈가스 들어있거든, 돈가스. 돈가스, 안에 돈가스, 돈가스 들어있어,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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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돈가스인데 이렇게 치, 치즈, 치즈도 있고, 이렇게 뭐 양, 양상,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양상추, 양상추, 양상, 양상추, 이렇게 양상추도 있고, 뒤에 이렇게 치즈도 있고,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치즈버거. 삼천구백 원. 근데 이게 정확한 명칭은, 이게 정확한 명칭은 돈가스 치즈버거가 아니고, 돈카츠 치즈버거야. 돈카츠 치즈버거. 근데 돈카츠는 뭐 얼어주고 돈카츠야. 그냥, 그냥 돈가스라고 부를게, 돈가스. 돈가스 치즈버거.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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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돈가스 맛있어, 돈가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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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맛, 돈가스, 돈가스 맛있어. 밑에 치, 치즈도 있고, 위에 이렇게 양상추도 있고. 아무튼, 이제 햄, 햄버거, 돈가, 방금 돈가스만 먹었잖아. 이제 빵에다 넣어갖고 햄버, 햄버거로 먹을게. <laughs> 돈, 돈카츠 치즈버거인데, 모스버거 삼천구백 원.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치즈버거고, 모스버거 삼천구백 원짜리. 먹어볼게, 먹어볼게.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음. 돈가스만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게 빵에 넣어서 햄버거를 먹어도 맛있고, 맛있어, 맛있어. 음. 이게, 솔직히 이게 삼천구백 원이면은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안에 돈가, 안에 돈가스도 들어있고, 이게 진짜, 이게 주문하, 주문하면은 막 조, 막 조리해갖고 뜨끈, 뜨끈뜨끈한 돈, 돈가스거든. 뜨끈뜨끈한 돈, 막 조리된 거 뜨끈뜨끈한 돈가스기 때문에 맛있어, 맛있어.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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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맛있어. 음, 음, 돈가스 맛있다. 돈가스 치즈버거, 모스버거, 삼천구백 원. 음, 맛있어. 음, 우승, 우승 한 입 줄게, 우승 한 입. 우승 한 입, 우승 한 입 먹어봐. 한 입. 맛있지, 맛있지. 돈가스도 맛있지, 돈가스 맛있지. 돈가스 치즈, 돈가스 치즈버거고, 모스버거에서 이거 햄버거만 단품으로 삼천구백 원. 돈가스, 돈가스. 응. 돈가스 맛있어, 돈가스 맛있어. 돈가스, 돈가스. 응. 돈가스 너무 맛있어. 돈가스 너무 맛있어. 돈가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